안녕하십니까, 남주입니다. 민주당의 정청래 대표가 조희대 대법원장 사표를 내라, 국회에 청문회 나와서 진술을 하라 라고 얘기합니다. 왜 할까요? 그 이유 5가지. 첫 번째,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선거법 위반이 죄가 있다, 그래서 파기환송한 사람입니다. 얼마나 아킬레스건이겠습니까? 두 번째, 갑자기 조희대 대법원장이 전국 생방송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대통령 재임 전에 있었던 죄를 다시 재판을 속개하라 할까봐 얼마나 숨졸이겠습니까? 세 번째, 조희대 대법원장이 아직도 2년이 남았습니다. 정말 저 사람을 잘라내고 내가 임명한 대통령이어야 돼야 두 다리를 펴고 살 것 같은데 얼마나 걱정을 하겠습니까? 네 번째, 요즘 법 많이 바꾸잖아요. 아니, 과거에 있던 저 조희대 대법원장이 자꾸 법을 바꾸는 거에 딴지를 거는 것 같으니까 확실하게 없애고 싶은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아니 요즘요 자유민주주의에 검찰청도 바꾼다, 방통위원장도 바꾼다, 바꾸는 게 아니라 법을 완전히 바꾸더라고요. 폐지하고. 야, 정말 대한민국 법치주의 나라에서 너무 많은 사법권을 입법부, 행정부에서 갖고 놀고 있습니다. 조희대 대법원장 절대 물러나면 안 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구독과 좋아요 고맙습니다.